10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Yeah. 우린 고민했지 지금 무얼 할지, 우리 영혼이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주님을 더 알고 싶어 더 사랑하고 싶어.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진짜 두려운 건 코로나가 아니야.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밀어내는 것. 어두운 밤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를 찬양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네, 열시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열시만나 시간과 분, 10시를 표현하는 이 손동작 여러분 잘 보이시죠? 네, 열시만나 이렇게 우리가 함께 10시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열시만나 오늘이 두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꼭 이 10시를 우리가 함께 만나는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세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세 가지. 첫 번째는 각자 조용히 말씀을 읽고 듣고 하나님께 정말로 마음 깊이 기도할 수 있는 조용한 여러분들의 골방을 꼭 준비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읽으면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네. 욥기 5장 우리 함께 말씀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현 전도사님이 지나가셨는데 우리 욥기 5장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친구가 혹은 어떤 선생님이 함께 읽어줄지 여러분 잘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욥기 5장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 읽어주시고 마지막은 합독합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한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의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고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내 장막의 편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은 특별히 한교원 선생님이 함께 말씀을 읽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제와 이어서 엘리바스의 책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엘리바스가 욥에게 책망하는 내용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욥이 자신의 삶을 한탄하고 원망하는 것에 대해서 엘리바스는 그것이 굉장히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욥의 한탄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욥이 욥기 3장에서 하나님에게 한탄을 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에게 한탄한 것인지 우리는 잘 살펴봐야 합니다. 한 친구가 저에게 욥기 3장을 묵상을 하면서 질문을 했어요. 욥이 이렇게 한탄하는 건 과연 이렇게 해도 되는가? 마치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는 이 부분을 하나님을 원망하는 걸로 봐야 하지 않을까라고 저에게 질문을 주었는데요. 여러분, 욥기 3장을 보시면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그 어려운 상황을 자신에게 돌이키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가운데 있다라고 치고 욥 자신과 하나님에 대해서 욥은 그 상황에 마주서서 자신의 생일을 원망하고 있죠. 자신이 태어난 것에 대해서 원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다 라고 살펴볼 수 있지만 욥은 여전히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화살을 자신에게 돌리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눈 말씀 욥기 5장에서는 엘리바스가 마치 욥이 하나님에게 원망을 하고 있다는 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순종해야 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범죄에 대해 그 징계를 마주할 때, 다시 말해서 죄의 대가에 마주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갈 때 엘리바스 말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엘리바스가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네. 우리 욥기 살펴보면 알 수 있듯이 욥은 아무런 죄가 없이 사탄과 하나님의 그 대화 가운데 고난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엘리바스는 마치 이 상황이 욥이 잘못해서, 욥이 죄를 지어서, 욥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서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며 회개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오늘 욥기 5장에 펼쳐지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판단하는 것, 마치 자신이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우리는 이런 엘리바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살펴볼 때 혹시 나 자신이 이런 엘리바스의 모습은 아닌지 돌이켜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마주한 여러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여러분 혹시 마치 여러분들이 하나님인 것처럼, 혹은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 것처럼, 혹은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여러분 말씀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네, 마치 하나님과 내가 같은 것처럼 여러분들 혹시 그렇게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것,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때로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했을 때, 때로는 하나님이 여기 있고 우리가 여기 있다면 네, 상하 관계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보다 높은 곳에 우리가 때로는 위치할 때가 있습니다. 네, 마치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내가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내 판단대로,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들을 살펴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살아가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정죄하며 내 생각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도 하나님께서 과연 이 상황 가운데 무엇라 말씀하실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때로는 내 판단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주님을 모시며 살까? 어떻게 하면 주님 뜻대로 살아갈까? 우리는 이 싸움을 매일 해야 됩니다. 이 싸움 어떤 싸움이냐면 내가 주인 되는 삶인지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인지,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려고 할 때 내가 그 자리 가운데 내려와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 우리는 이 싸움을 매일과 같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 가운데 여러분 승리하며 나아가길 원할 때 여러분, 이 말씀 붙잡으며 나아갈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다행히 우리가 강건하라 프로젝트 세 번째 열시만나, 네, 열시만나 우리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시간을 사모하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 삶을 드리며 하나님의 그 하루하루의 삶의 뜻을 찾아갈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엘리바스의 삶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뜻 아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욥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조금은 형편이 나은 엘리바스의 그런 삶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이 시대의 의인의 삶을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가 거하시고 여러분들이 믿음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오늘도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말씀 가운데 욥기 5장을 반응하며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니라, 내가 판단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그곳 가운데 따라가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면 그만큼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정말로 내 생각과 내 판단대로 삶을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은 이러한 것이다 라고 판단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그것 가운데 여지를 둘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 가운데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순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인 되고 내가 무언가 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랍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부족한 우리의 삶, 때론 엘리바스와 같은 우리의 삶 돌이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전히 오늘 하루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잘못한 것들, 오늘 우리가 주인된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연약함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의를 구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옵고 이 시간도 주님이 주인 되시는, 주님만이 주인 되시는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또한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우리 두 번째는 새순교회 고등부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10시 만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하는데요. 여러분 고등부 강건하라 프로젝트 세 번째 10시 만나, 우리가 10시에 함께 만나는 것입니다. 네, 저 혼자 제가 좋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 곳곳에서 우리가 유튜브로 이렇게 함께 모여서 함께 만나, 10시에 만나, 10시 만나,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따르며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가 이 10시 만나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고등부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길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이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10시 만나 우리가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지 못하고 말씀에 대해서 나누지 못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삶의 한 절 한 절 정말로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메마른 우리의 마음, 때로는 강팍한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랍니다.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을 사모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새순교회 공동체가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가운데 개인의 신앙을 회복하며 개인의 경건 생활을 붙잡으며 우리가 함께 모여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각자에게 서로에게 아픈 것은 없는지, 삶의 문제는 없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선생님들과 우리 새순교회 지체들 한 명 한 명 주님께서 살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실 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과 여러분들과의 그 영적인 관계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들의 개인 경건 생활인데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들이 발맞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고등부 한 명 한 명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로 기도의 골방에서, 말씀의 골방에서 이 시간을 함께 마주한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영적으로 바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의 개인 경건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개인 경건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정말로 사람들을 만나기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 내가 할 것이 많이 없습니다. 주님, 내가 할 것은 정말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 말고는 내가 할 것이 크게 없습니다. 주님, 이 시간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에 내가 발맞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읽는데 그것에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랍니다. 이 시간 온전히 주님만을 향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구하는 이 시간, 주님만을 향하는 이 시간 우리의 각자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셔서 정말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관계를 끊임없이 이어나아갈 수 있도록, 때로는 바람이 불고 때로는 태풍이 불어닥쳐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과의 관계가 견고해지도록 주님 이 시간을 사용하여 주시고 이 시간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의 경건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뜻 가운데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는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뜻을 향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강건하라 프로젝트 세 번째 열시만나, 이것으로 우리가 욥기 5장 함께 나눔으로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의 삶은 어떠셨는지 돌이켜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주인 되는 삶이었는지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이었는지 여러분 말씀 가운데 빗대어서 말씀을 비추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이켜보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한 가지 광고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네, 내일부터 고등부 예배가 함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되니까요. 여러분 아침 9시 똑같이 유튜브 문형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좋아요는 안 하셔도 돼요. 어떤 친구한테 구독과 알림 설정 이야기하니까 되게 웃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는 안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알림 설정을 해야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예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네, 꼭 아침 9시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예배 가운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아멘 안 하셨죠? 아멘. 네, 여러분 아멘 하신 줄 믿습니다. 네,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막 이렇게 막 자고 일어나서 부시시한 상태에서 예배 드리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세수하고 머리 감고 머리 말리고 책상에 이렇게 성경책 가지고 가지런히 앉아서 정말로 예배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게 좋을까요? 네, 여러분 고등부니까 잘 아시죠? 정말로 온 마음을 담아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러면 내일 우리 주일 아침 9시에 고등부 예배 유튜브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